스님, 저는 화엄사에 휴가 겸 만행을 떠나서 왔는데요.
네네.
스님도 휴가를 가고 싶으면 스님은 어디로 가실까요?
그러게요. 저는 바닷가를 좋아합니다. <laughs> 바닷가 좋아해서 이제 포행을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긴 합니다만은 자유로운 영혼이 제일 할 수 있는 것이 뭐겠어요?
아, 어, 음, 어,
일반 가정이 있거나 직업이 있거나 여러 가지 있으면 제약에 따라서 못 가는 곳도 많지만 우리는 남는 게 시간이라면 평상시에 가보지 못한 곳을 가보지 않겠나.
어, 어, 예, 예.
그래도 저는 지리산 종주를 가장 먼저 할 것 같아요.
아, 예.
그래서 종주 해본 지가 20년 좀 넘었는데요.
음, 에,
기회가 되면 좀 체력의 여건이 되면 지리산 종주를 좀 하고 싶습니다.
예. 지리산 종주하실 때 반달곰이 꼭. <laughs> 어.
<laughs> 먹이 줘야죠 뭐.